But if I lay down and I play dead and I stay dead, maybe you'll get sick of being the monster out of my head, under my bed. Think you're something.
안녕하세요 여러분. 제가 오늘은 진짜 진짜 오랜만에 렌즈 리뷰를 해보려고 합니다.
사실 제가 요즘 웬만한 렌즈 협찬, 뭐 광고 다 거절하고 있는데
이번 건 좀 역대급으로 예뻐서 안 가져올 수가 없었어요. 요즘 렌즈 디자인 중에서 제일 핫하고 트렌디한 디자인이 바로 하이라이트 렌즈예요. 근데 그 하이라이트 렌즈가 진짜 예쁘긴 한데 뭔가 끼면서 불편하셨던 점도 꽤 많으실 거예요. 그래서 오늘 제가 그런 하이라이트 렌즈들의 단점을 싹 보완한 정말 완벽한 틴트 렌즈를 가지고 왔습니다. 짜잔! 바로바로 블랙핑크의 지수님이 또 착용해가지고 엄청 핫한 오렌즈의 더블 틴트 렌즈입니다.
Got me coming back for more, even when I've been screwed.
이 더블 틴트 렌즈는 직경이 십이 점 구 밀리미터로 딱 자연스럽게 daily로 착용하기 좋은 사이즈고요. 이게 이름처럼 하이라이트 패턴이 대칭으로 들어가 있는 더블 패턴 렌즈라서 렌즈가 돌아가도 시선이 어색하지 않아서 기존 하이라이트 렌즈에서 느꼈던 단점이 보완되어 출시된 제품이에요. 이게 지금 보시다시피 굉장히 은은하게 눈동자를 tone up 시켜주는 그런 컬러감이에요. 그래서 끼자마자 눈빛이 굉장히 화사해 보이고 눈에도 형광등이 탁 켜지는 그런 느낌이거든요. 그리고 이렇게 서클 라인도 굉장히 자연스럽게 들어가 있어서 눈이 되게 또렷해 보여요. 우선 메인 컬러인 브라운 컬러 먼저 보여드릴게요. 이게 렌즈를 자세히 보시면 브라운 컬러가 바깥으로 점점 진해지면서 자연스럽게 내 눈동자같이 녹아드는 그라데이션 스타일이에요. 여기에 하이라이트 패턴이 양쪽으로 대칭을 이루면서 자연스럽게 눈동자의 입체감이 살아나요. 그래서 렌즈가 돌아가도 두 패턴이 항상 대칭이 되기 때문에 눈동자가 한쪽으로 쏠리지 않고 예쁘게 발색됩니다.
All of the solutions. I wish you loved me like I love you, it's stupid. When I'm alone with you, I never feel lucid. I wish I wasn't struck by Cupid. I wish when I first saw you, I knew this. When I'm with you, I feel so useless. I feel diluted, my heart's been wounded. Silhouettes of you are like a taunt. Never really know just what you want. With you, I don't ever feel calm. I can feel the sweat inside my palm.
다들 아시겠지만 저는 브라운보다는 그레이를 좋아합니다. 그레이파인데 자, 이 더블 틴트는 브라운 컬러가 진짜 진짜 이쁘게 빠졌어요.
이 브라운 컬러가 조금만 오렌지나 레드기가 많이 섞여버리면 눈도 되게 충혈돼 보이고 사람이 되게 아파 보인단 말이에요.
근데 이건 뭔가 되게 부드러우면서 화사한 브라운 톤이라서 너무 예쁘더라고요. 그리고 제가 하이라이트 렌즈를 끼면은 한 번씩 거울을 보면서 이 방향을 바꿔줬었어요. 약간 돌아가면 눈빛이 이상해 보이니까. 근데 이게 돌아가도 대칭이니까 이상한 게 전혀 없고 정말 하루 종일 그 영롱한 눈빛이 뿜뿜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래서 내가 하이라이트 렌즈를 사고 싶은데 뭔가 돌아가는 그런 것 때문에 좀 망설였다 하시는 분들은 이 더블 틴트 진짜 완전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또 중요한 포인트를 말씀드리자면 이게 자연광 렌즈예요. 그래서 자연광 아래에서 이렇게 봤을 때 좀 더 영롱하게 발색이 되거든요. 지금 제 바로 앞이 창문이거든요. 그러니까 여기 자연광 아래에서 딱 봤을 때 진짜 미친 것 같아요. 진짜 너무 예뻐. 미쳤어, 미쳤어. 다음은 그레이 컬러입니다. 그레이 컬러도 양쪽 대칭으로 들어가 있는 투명하고 맑은 컬러의 하이라이트가 눈동자에 스며드는 느낌으로 발색이 되는데요. 이게 데일리 하면서 눈동자가 되게 촉촉해 보이는 그런 느낌이라 그레이 렌즈 컬렉터인 제가 봐도 너무 예쁜 그레이 렌즈였어요. 짜잔! 제가 또 그레이를 꼈습니다. 그러니까 브라운이 메인 컬러긴 한데 제가 원래 그레이 파다 보니까 그레이도 진짜 너무너무 예쁘더라고요. 이게 브라운보다 뭔가 화사한 느낌? 그런 건 없긴 한데 뭔가 그레이 컬러가 탁하지 않고 되게 투명한 느낌이라서 눈동자가 되게 투명해 보여요. 그리고 이게 막 튀는 그레이 컬러가 아니라서 데일리하게 끼기도 좋고 직경도 딱 적당한 크기라서 매일 껴도 부담스러운 게 없더라고요. 브라운이 되게 예쁘긴 한데 쿨 톤 비중이 압도적으로 많은 저희 구독자분들은 아마 그레이를 더 좋아하지 않을까 생각해 봅니다. 그리고 또 중요한 게 착용감이잖아요. 또 장시간 착용하시는 분들이 많으니까. 물론 오렌즈 렌즈들이 착용감이 다 좋은 편이라서 이것도 그냥 좋겠거니 생각했는데 생각보다 훨씬 더 좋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원래 이거 맨날 쓰잖아요. 그래서 제가 한 번은 이거 없이 그냥 장시간 착용을 해봤는데 이거 없어도 뻑뻑한 게 없더라고요. 근데 이거까지 쓰면 진짜 착용감 장난 아니에요. 진짜 하루 종일 촉촉한 느낌. 짜잔! 그래서 제가 오늘 두 배 더 영롱한 눈빛을 만들어주는 오렌즈의 더블 틴트 렌즈 소개해드렸는데요. 저도 너무 오랜만에 예쁜 렌즈를 찾은 것 같아서 너무 기쁘고요. 여러분들도 이 더블 틴트와 함께 영롱한 눈빛 뿜뿜 만들어 보시길 바랍니다. <laughs> 오늘 영상도 봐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여러분. 안녕!